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세상의 소리보다 사랑하는 주님의 음성을 먼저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오월 사일 화요일 주만나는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신다란 제목으로 본문은 역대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이 기브온에서 일천 번제를 드린 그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원하는 것을 주겠노라고 구하라고 말씀하셨을 때 솔로몬은 왕으로서 백성을 잘 다스리도록 지혜와 지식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를 기뻐 들으시고 지혜와 지식만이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광을 함께 주겠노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은 참된 예배를 원하십니다. 일 절에 보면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고 했는데, 다윗의 아들들이 많았고 그 가운데 장자도 아닌 솔로몬이 왕이 되어 아직 어리고 유약하며 경험이 많지 않지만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해져 갔습니다. 이런 형통의 비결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강한 사람이 아니라 약한 자, 주님 없이는 못 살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 후손을 견고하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는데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솔로몬은 왕이 된 후에 제일 먼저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과 함께 성막에 있는 기브온 산당에 올라갔습니다. 아직 많은 형제들이 왕좌를 노리고 있었기에 왕궁을 비우고 기브온 산당에 가서 희생제물 천 마리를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천 마리 희생제물을 드린 것은 자신과 나라의 미래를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 의탁하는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나 자신을 비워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비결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면 됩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예배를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어야 합니다. 날마다 예배를 통해 왕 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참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중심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일천번제를 드리며 주를 의지하며 도움을 구하는 자들의 심정을 아시고 그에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가만히 침묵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 밤에는 일천번제를 드렸던 밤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전적으로 바라던 그 날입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고 하십니다. 그러자 솔로몬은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라며 기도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에게 가장 절박하고 현실적인 문제를 구합니다. 왕으로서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구합니다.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과 언약 백성이라는 관계를 정상적으로 유지시켜주는 이론적인 명철함과 실천적인 슬기로움, 그리고 도덕적인 성실함과 영적인 청결함을 총체적으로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결코 세상에서 얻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요소를 모두 갖춰야만 하나님의 뜻에 입각하여 올바른, 올바로 백성들을 통치할 수 있습니다. 이에 이 같은 사실을 처음부터 인식하고 있던 솔로몬은 하나님께 무엇보다도 먼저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도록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자가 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보다는 부자가 될 만한 그릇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솔로몬의 기도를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한 지혜와 지식만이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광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인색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더 주고 싶어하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할 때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기도 응답을 받고 돌아온 솔로몬이 나라를 통치할 때 막강한 국방력과 든든한 경제력이 뒷받침이 됩니다. 수많은 병거와 마병을 수입하여 비축하여서 군사적으로 강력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또한 애굽과 구해에서 사온 말과 병거들을 헷과 아람에게 파는 국제무역을 통해 솔로몬은 경제적 이득뿐만 아니라 호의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금과 은, 백향목을 대량 수입하여 돌이나 뽕나무처럼 흔한 품목이 되게 했습니다. 그만큼 솔로몬이 통치하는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 풍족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구한 것 이상으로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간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기도입니다. 그 기도를 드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합당하다고 인정해 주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